심천플라스틱 차이나플라스 이천이십오 년 중국 선전 플라스틱 및 고무 박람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차이나플라스는 세계 최고의 플라스틱 및 고무 박람회로 인정받고 있으며 업계 전문가들이 최신 혁신 기술 및 시장 동향을 살펴볼 수 있는 중추적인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애드세일 전시 서비스가 주최하는 이 행사는 수많은 현지 및 국제 협회의 지지를 받으며 글로벌 플라스틱 및 고무 산업의 초석으로서 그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. 행사 개요. 제삼십칠 회 플라스틱 및 고무 산업 국제 전시회인 차이나플라스 이천이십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중국 심천의 심천 세계 전시 컨벤션 센터인 바오안 뉴 베뉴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. 이 박람회는 사십 개 국가 및 지역의 사천 개 이상의 전시업체가 아홉 개의 전시관을 구성하여 삼십팔만 평방미터가 넘는 규모로 개최될 예정입니다. 주요 전시 분야 차이나플라스 이천이십오는 플라스틱 및 고무 산업의 특정 측면에 초점을 맞춘 여러 주제 구역으로 구성됩니다. 사출 성형 및 스마트 제조 솔루션 존에서 이 존에서는 첨단 사출 성형 기술과 스마트 제조 솔루션을 선보이며 생산 공정의 자동화, 정밀성, 효율성을 강조합니다. 압출 기계 존에서 압출 기술 전용 구역으로 파이프, 프로파일, 필름 및 시트 생산을 위한 최신 기계 및 장비를 선보이며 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강조합니다. 재활용 기술 존에서 환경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이 존에서는 플라스틱 산업의 순환 경제 관행을 촉진하기 위한 최첨단 재활용 기술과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바이오 플라스틱 존에서 생분해성 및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을 강조하는 이 구역에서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촉진하는 데 기여하는 소재와 제품을 선보입니다. 첨가제 존에서 다양한 첨가제를 선보이는 이 구역에서는 플라스틱 제품의 성능, 외관 및 가공을 향상시켜 다양한 산업 니즈를 충족하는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주요 테마 및 컨셉. 차이나플라스 이천이십오는 플라스틱 및 고무 산업의 현재 트렌드와 미래 방향을 반영하는 몇 가지 주요 주제를 강조합니다. 스마트 제조에서 이 박람회는 생산의 효율성, 정밀성, 유연성 향상을 목표로 제조 공정의 디지털 기술, 자동화, 지능형 시스템을 통합하는 것을 강조합니다. 지속 가능성 및 순환 경제에서 환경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는 차이나 플라스에서는 순환 경제에 기여하는 재활용, 생분해성 소재, 지속 가능한 생산 관행의 혁신을 선보입니다. 첨단 소재에서 이 행사에서는 복합재와 바이오 플라스틱을 비롯한 고성능 소재의 최신 개발 동향을 소개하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 걸쳐 향상된 특성을 제공하고 새로운 응용 분야를 개척합니다. 인더스트리 사 점 영에서 제조업의 디지털 혁신에 초점을 맞춘 차이나 플라스에서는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고 생산 워크플로우를 최적화하기 위한 아이오티, 빅데이터, 인공지능의 구현에 대해 살펴봅니다. 컨퍼런스 및 포럼. 전시회 외에도 차이나플라스 이천이십오는 지식 교류와 업계 협업을 촉진하기 위한 다양한 컨퍼런스와 포럼을 개최합니다. 주제별 포럼에서 순환경제, 저탄소 에너지, 의료 멸균 포장, 자동차 안전 등 육십 개 이상의 인기 주제를 다루는 이 포럼은 업계의 과제와 기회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. 마켓 인사이트 허브에서 열두 개의 전문 포럼과 인재 매칭 세션으로 구성된 이 허브에서는 제품, 소비자 트렌드, 비즈니스 운영, 마케팅, 공급망 전략 등 주요 관점에 초점을 맞춰 시장 역학에 대한 종합적인 시각을 제공합니다. 제품 혁신 갤러리에서 백 개 이상의 기업에서 이백육십 개 이상의 독특한 제품을 선보이는 이 갤러리에서는 영감을 제공하고 제품 혁신을 주도하는 최신 기술 발전을 조명합니다. 결론. 차이나플라스 이천이십오는 전 세계 플라스틱 및 고무 산업의 중추적인 행사로 전문가들이 혁신을 모색하고 파트너십을 구축하며 이 분야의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종합적인 플랫폼을 제공합니다. 스마트 제조, 지속 가능성, 첨단 소재, 디지털 혁신에 중점을 둔 이 박람회는 진화하는 업계의 환경을 반영하여 기술 및 시장 발전의 선두에 서고자 하는 이해관계자들에게 필수적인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박람회 전문 여행사 베테랑 이경수 여행사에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